네, 됐습니다.
자, 십팔 번. 자, 전체 U의 부분집합 X, Y가 있는데 전체 U는 삼십이라고 했고요.
찍어, 찍어.
그쵸? 뭐 엔유 그리고 이렇게 그려 대충 그려놓고 X 그 다음에 Y 이렇게 둔다 치면 X에서 Y 잡, Y를 뺐대. 얘들아, 이런 경우도 있을 수 있어.
예.
근데 다 이런 경우는 아니야, 얘들아. 뭐 X가 떨어져 있어도 되고, 맞지? 또는 뭐 X가 Y에 들어가도 되고, 또는 같아도 되고, Y 안에 X가 들어가도 상관이 없어. 경우수잖아. 요런 많은 경우수 따져볼 거야, 얘들아. 그치? 이해 되겠니?
네.
보편적인 건 요거야. 그럼 일단은 X에서 Y를 차집합을 했더니 뭐가 남아? 여기에 열한 개가 남은 거야. 열한 개야.
네.
알겠죠?
네.
그리고 얘들아, X의 여집합이야. X의 여집합은 X 포함 아니야. 그럼 X 포함 안 된다라는 건 요 아이들 의미하는 거지.
네.
그렇지? 얘 되겠니? 요거까지. 이게 몇 개라고 얘들아? 열세 개야. 그럼 잠깐만 있어봐. 그럼 우리는 X의 여집합이 나오면 전체 U에서 누구를 빼?
X, 그, X 빼기 Y.
자, 전체 U에서 무엇을 빼니? X를 빼니까 뭐가 되니 얘들아? 이게 열세 개라는 얘기지.
네.
전체 U가 삼십이야. 그러면 X라는 겨-, 경우수는 몇 개가 나와야 돼 얘들아? 열일곱 개가 나와야 돼. 이해되니?
맞아요, 맞아요.
열일곱 개가 나와야 돼.
예.
네.
그럼 얘네가 지금 열한 개야. 얘네 몇 개라는 거야?
공집합 여섯 개.
아, 여섯 개가 되겠지. 일곱 개가 아니라 여섯 개가 되겠다라는 거야.
예.
이게 더해서 열일곱 개가 된다라는 거야.
예.
그쵸? 그러면 얘들아 봐봐, 봐봐. Y가 될 수 있는 애들의 최대값이야. 음. 근데 굳이 이제 이런 거 안 해도 되겠지.
네.
음. 자, 그러면 만약에 이렇게 들어갔을 때, 왜냐면 겹치는 게 있다라는 얘기잖아, 지금 현재가. 자, 그 Y가 될 수 있는 최대값은 너희들이 자, 전체가 몇 개니 얘들아? 서른 개야. 그럼 나는 만약에 바깥에 있는 애들 X, Y 합집합이 아닌 애가 없다고 생각을 해보자.
네.
그러니까 밖에 있는 애들이 없다라고 생각해.
네.
그러니까 안에 있는 애들이 가득 채운 게 뭐가 돼야 돼? 삼십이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거지.
어, 어, 예.
네.
십칠, 십사.
그쵸? 맞지?
십구다. 다.
그럼 여기에는 뭐가 들어가니 얘들아? 열일곱 개잖아.
네.
네.
여기에 올 수 있는 거 몇 개야? 여기 지금 이 아이들만, 여기만, 어?
아, 이십오인가?
여기만 몇 개야?
열세 개.
열세 개가 된대.
네.
그 Y의 Y니까 몇 개야?
이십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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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십오.
Y는 열아홉 개가 될 수 있어.
예.
맞지?
네.
예.
또는, 또는야 이제는.
그냥 공집합만.
그렇지. 아니면 선생님이 아싸리 이 열세 개가 밖에 있고 얘가 밖에 떠돌아다니고 이 안에 있는 애가 Y만 될 수도 있는 거야.
나머지가 다 여. 예.
여기 안에는 그러니까 Y 차집합 X 자체가 없어도 된다라는 얘기지. 그 말은 뭐야? 어, 이거는 그러면은 X 안에 누가 있니 얘들아?
그냥 육만.
Y가 있어.
네.
이게 여섯 개가 된다라고 여기 열한 개. 이런 경우도 있구나.
예.
그러면 최소는 몇 개가 될 수 있니 얘들아? 여섯 개.
이십오.
육, yes.
그래서 스물다섯 개가 되겠다.
이십오.
I correct.
컷. 가능?